안녕하세요. 대치영성입니다. 이천십구 년 고등학교 일 학년 삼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 한번 같이 볼게요. 지금 신속한 판단이 필요한 경우, 이게 지금 이 글의 키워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신속한 판단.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most of us, 우리들 대부분은 are suspicious of rapid cognition. 일단 자동사가 얘네요. 그래서 뒤에 형용사 보어 떴죠. 의심하는 이란 뜻이고요. 지금 앞에 주어 보시면 여기 most of 이만큼은 사실 부분 표현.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은 수일치랑 상관이 없죠. 뭐뭐의 대부분이라는 건 결국 뭐뭐, 얘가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요렇게 수일치했다는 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 숙어로 be suspicious of 하면 뭐뭐에 대해서 의심을 품다 요런 얘기인데 이걸 그냥 한 단어로 쓰면 요렇게요. 형광펜 된 부분 대신에 요렇게 한 단어로 바꿔버리면 결국 주어 most of us는 목적어 rapid cognition을 suspect 한다. 우리들 대부분은 의심한다. 빠른 인식, 빠르게 생겨난 생각, 요걸 의심한다. 요렇게 이만큼의 부분을 바꿔 쓸 수도 있겠죠. 좋아요. 지금 일 번에서 무슨 얘기를 했느냐? Rapid cognition 이라는 키워드가 등장을 했고요. 우리들 대부분은 요걸 안 좋게 본대요. 안 좋게. 마이너스가 등장을 했죠. 이 번. We, 우리는 believe, 믿습니다. that 이하를 생략 가능한 명사절 접속사 that, 목적어 절이죠. 뒤에는 완전문 뜨겠네요. The quality, 질을. 자, of the decision, 의사 결정의 질을 is directly related to, be related to. 여기까지가 하나의 숙어고 끊을 땐 여기서요. 직접적으로 무엇과 관련되어 있다. 자, 그럼 the time, 시간, and effort, 노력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생각해보면 간단하죠. 의사결정을 내릴 때 시간이라는 게 오래 걸릴수록, 의사결정을 내릴 때 그 노력이라는 게 많이 들면 들수록 우리는 그 의사결정의 품질이 높아진다라고 생각한대요. 자연스레 여기 있는 rapid cognition에 정확히 반대되는 개념이 이거죠. 시간과 노력. 오래 걸린다는 얘기죠. 자, that went into making it. 자, 근데 그게 went, 간대요. 그것을 만드는 것 안으로 간대요. 자, 첫째, that은 뭡니까? 명사 뒤에 that, 뒤에는 불완전문. 관계대명사 주격, which죠. 두 번째로요. 전치사 into 뒤에는 뭐 써요? 명사 써야죠.
ing. 자, 근데 it이라는 목적어 앞엔 뭐 써요? 동사 써야죠. 그래서 그 두 개를 합쳐서 전치사와 목적어 사이는 항상 이렇게 동명사가 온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요. it은 뭡니까? 그것을 하는 데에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 자, 무엇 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이에요? 결정을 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이죠. 됐을까요? 자, 일, 이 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우리들 대부분은 빠른 판단, 요거 안 좋게 생각해요. 우리들 대부분은 요렇게 생각해요. 그럼 그 반대, 이제 어, 같은 개념이 나와야 되겠죠? 즉, 빠른 그 판단을 내리는 데 있어서, 어떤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 즉, 요 빠른 인식이라는 것과 반대되는 시간과 노력이라는 게 자연스레 의사결정의 질과 연관되어 있다. 의사결정의 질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분명히 그 의사결정을 하는 데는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갔을 거다 라고 생각한대요. 요것과 요것이 상호간의 반대 개념이겠죠. 삼 번 That is what. 그게 바로 것이래. 자, what절이니까 뭐뭐한 것. 뒤에는 불완전절 뜨겠죠. 자, 그게 바로 우리가 우리의 아이들에게 말하는 것이래요. 자, 요, 요런 부분은 신경 좀 쓰시면 좋아요. 자, tell이라는 동사, 사형식 동사입니다. 앞에는 주어 있고요. 뒤에는요, 아이들에게 간접 목적어죠. 얼핏 보면 명, 동, 명, 완전문 같지만 사실은 불완전문의 형태죠. 그래서 여기 what 갖고 물어보는 어법 문제 내면 참 좋아요. 지금 what 뒤에 불완전문이라는 게 분명히 요 tell 때문에 tell 때문에 불완전문이라는 거 인식하셔야 되고 요 자리에 직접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절이죠. 이 자리에 괜히 that이 맞냐 what이 맞냐 이런 식의 문제에서 혼란 겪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게 바로 우리가 우리의 아이들에게 말해주는 것이다. 자, 그게 뭔데요? 속담이 여러 개 나오네요. 성급함은 낭비를 만든다. 봐라. 뛰기 전에 봐라. 멈춰서 생각해라. 표지만 보고서 책을 판단하지 마라. 이만큼 나오는 속담들이요. 다 맥락은 하나죠. 빠른 판단 좋지 않아요. 신중한 판단은 좋아요.
여기서 얘기하는 모든 속담들의 속 의미는 결국 요거네요. 우리가 속담을 좀 의역해서 서두르면 실수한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뭐 다 요런 개념이죠. 겉모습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 요런 개념이기 때문에 빠르게 판단하는 건 좋지 않고 신중한 판단이 좋다. 라는 맥락의 속담을 우리는 우리의 아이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이런 말들을 해주곤 한대요. 결국 여전히 우리는 rapid cognition을 싫어하며 어떤 decision, 의사결정을 할 때 그 안에 들어가는 시간과 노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죠. 다음이요. 자, we believe that. 우리는 that 이하라 믿는다. 역시 생략 가능, 뒤에 완전절. 자, we are always better off. 지금 be better off 이렇게 쓰면 훨씬 더 좋다. 뭐 요런 개념이거든요. 그 뒤에 gathering, ing 분사구문이 하나 나왔고 다시 and 병렬 분사구문이 보입니다. 분사구문 일, 분사구문 이. 자, 일단 둘은 병렬로서 둘 다 ing 능동형이죠. 뒤에 목적어 가질 수 있겠죠. 얘가 목적어죠. 그리고 얘가 목적어죠. 그러면 정보를 모으면서 시간을 쓰면서 우리는 항상 better off, 더 낫습니다. 여기 이제 형편 같은 게 더 나은 이런 의미거든요. 생각해 보시면 이번 문장의 요 부분, 요 부분이랑 정확히 똑같은 얘기예요. 정보를 더 많이 모으면서 우리는 더 좋아질 거야. 시간을 더 많이 쓰면서 우리는 좋아질 거야. 자, 그 안에 as, as possible. 어떻게 해석해요? 가능한 한 많이. 여기도 똑같죠? 가능한 한 많이. 최종적으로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모으면서 그리고 가능한 한 많은 시간을 쓰면서. 자, 어디에다 써요? in 신중한 고려. 깊게 생각해 보는 거죠. 에다가 가능한 한 많은 시간을, 최대한 많은 시간을 쓰면서 우리는 항상 더 나을 것이다. 시간은 쓰면 쓸수록 좋고 정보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생각은 더하면 더할수록 좋고. 왜요? 시간과 노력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의사결정의 품질은 분명히 올라갈 테니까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의 생각이고요. 오 번 but과 함께 모든 게 바뀌네요. 이제부터 진짜 하고 싶은 얘기, 주제 등장.
자, there are moments. 이런 순간이 있다. There are 뭐뭐가 있다. 수일치, 뒤에 있는 주어랑 수일치하죠. 자, 뒤에 컴마 찍었습니다. 다시 컴마 나올 때까지 일단 삽입. 뒤늦게 뭐 따로 해석해도 되겠지만 일단 미리 해버리면요. 자, 특히 시간이 쫓기거나 시간에 쫓기거나 특히 중대한 그런 상황에서 순간들이 있대요. 자, 순간들, 어떤 순간들이요? 뒤에 수식 나올 수 있겠죠. 자, when절 하나 보입니다. 다시 when절 하나 보이죠. 그럼 여기 있는 when도 선행사, 여기 있는 when도 선행사. 결국 haste does not make waste. 지금 뭐가 나왔어요? 위에 있는 속담에 딱 정확히 반대말이 나왔죠? 요거를 반대로 바꾸었습니다. 왜요? 역접이니까. 앞에선 빠른 판단 좋지 않고 신중한 판단이 좋다. 성급한 게 안 좋다라고 말을 했다면 성급한 게 안 좋은 걸 만드는 게 아니다. 이중부정됐으니까 성급함이 오히려 좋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그런 순간이라는 게 존재한다. 이제부터 빠른 판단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지금 요 빈칸 자리에는 사실 지금 위에 나왔던 네 가지 속담의 반대 표현이 다 들어갈 수 있죠. 말로만 해볼까요? Don't look before you leap. Don't stop and don't think. 여기는 don't가 들어갔으니까 빼고 judge a book by its cover를 여기다가 다 넣어도 사실 가능하죠. 위에 있는 속담 네 가지의 반대말 중에 뭐가 들어가도 상관없다는 거. 어쨌든 해석은 뭐면 돼요? 빠를수록 좋다죠. 문맥상 여기 나올 말. 빠를수록 좋다 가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자, 다음 볼까요? 또 when절. 역시 선행사 여기 moment. 그럼 여기 있는 when도 뒤에 완전절 뜬 것과 마찬가지. 여기 있는 when도 뒤에 완전절 뜨는 둘 다 관계부사입니다. 자, our snap judgments. 우리의 순간적 판단. And first impression. 그리고 첫인상. 자, 둘 다 뭐예요? 한 번에 보고 바로 빠르게 결정 내린 거죠. 우리의 순간적 판단, snap judgments. 그리고 첫인상, first impression는 can offer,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better, 더 나은 means를. 의미라는 말과 상관없이 수단이란 뜻이에요. 주로 means of ing 이렇게 쓰죠. 뭐뭐 하는 수단. 자, 우리에게 더 나은 수단을 제공해 줄 거래요. Make sense of. 한마디로 하면 뭡니까 요거? understand의 뜻이죠. 이해하다.
자, 무엇을 이해해요? 조금만 내려가서 the world. 세상을 이해하는 더 나은 수단. 여기까지 괄호 수식. 자, 세상을 이해하는 더 나은 수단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우리의 순간적 판단, 그리고 우리의 첫인상, 즉 빠르게 내린 결정이죠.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하시고요. 자, 육 번. 어딘 survivor 하면 뭐 어떤 사고에서부터 살아남은 사람들이라고 합시다. 자, 생존자들은 have somehow learned, 어떻게든 배웠다. 이러한 교훈을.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교훈이라는 목적어는 결국 오 번 문장이죠. And have developed. 자, 여기까지 동사 현재 완료 브이원. 여기서부터 또 동사 현재 완료 브이투. 자, 생존자들은 첫째, 이러한 교훈, 빠르면 빠를수록, 판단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는 걸 어쨌든 배웠으며, 자, 생존자들은 have developed, 개발했고 and sharpened, 날카롭게 만들었다. 그들의 기술을요. 자, 무엇에 대한 기술? 빠른 인식에 대한 기술을요. 자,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 거죠. Snap judgment. 본문에 나왔던 똑같은 표현 바꿔 쓸 수도 있다는 거 유념 하나 해두시고요. 여기까지 필기 정리 한번 하시고 다음 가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 포유류, 포유류의 자립. 우리 인간을 포함한 모든 포유류들은 결국 자기 스스로 홀로 서기를 해야 될 수가 있는데 삼십이 번 고에 대한 지문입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한 번에 보겠습니다. 자, all mammals, 모든 포유류들은 need to leave, 떠날 필요가 있습니다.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를요. 그리고 set up on their own. 요거까지를 그냥 하나의 숙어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leave가 동사원형 일 번, need to 뒤에 붙은 동사원형. 지금 여기 set up on their own, 여기가 동사원형 이 번, 자립하다 라는 뜻이죠.
모든 포유류들은 그들의 부모를 떠날 필요가 있고 어느 시점에서는 그들 스스로 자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but 그러나 human adults, 인간 성인들은 generally provide, 일반적으로 제공해요. A comfortable existence. 자, 우리가 이 단어를 딱 보면 존재라는 말도 떠오르죠. 하지만 생존이라는 의미도 가능해요. 바꿔 말하면 living, 요렇게 쉬운 단어로 바꿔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인간 성인들은 제공을 한대요. 아주 편안한 생존 혹은 존재 이런 것들을 제공해 준대요. 안 써 있지만 누구한테 제공할까요? 자신의 자녀들에게 제공하겠죠. 자, 부연 설명. 그럼 자녀들에게 뭘 주느냐? Enough food, 충분한 음식은 arrives on the table. 자동사로 arrive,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바로 뒤에 전치사 보이죠? 테이블에 항상 도착을 합니다. 충분한 음식이요. 먹을 거 해결. 두 번째, money is given. 돈이라는 게 주어진대요. 규칙적인 간격으로. 쉬운 말로 하면 용돈도 준대요. 세 번째, the bills. 각종 고지서 같은 거. 뭐 전기요금, 수도세 이런 거요. The bills get paid. 모든 고지서들은 다 be 피피와 똑같은 겁니다. 수동태죠. Get 대신에 are라고 쓸 수도 있고요. become이라고 쓸 수도 있고요. 그 뒤에 지금처럼 피피만 보이면 모두 다 똑같이 수동태, 지불이 되다. 엄마한테 수도세 내줘, 전기세 내줘, 집세 내줘 할 수 있는 거죠. 자, 고지서는 다 지불이 되며 and 그리고 the electricity for the 티비 전기를 위한 아니 아니 티비를 위한 전기는요. doesn't usually run out. 주로 run out 하지 않는데요. 소진되다. 즉 전기가 끊기는 일도 도무지 없대요. 자, 여기까지가 싹 다 부연 설명이죠. 이만큼. 다시 한번 인간 성인들은 제공합니다. 아주 편안한 생존을 제공합니다. 자, 누구한테 제공한다고요? 자기의 자녀들에게. 지금 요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부분을 사실 요렇게 할 수도 있겠죠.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그럼 provide. 그 다음 누구요? Their. 자, 여기서의 their는 누구예요? 인간 성인들이죠. 여기 their이죠. 그럼 그 뒤에 children. 그들의 아이들에게 제공한다. With comfortable existence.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변형할 수 있다는 거 한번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이요. 삼 번. 자, 만약 십 대들이요. Didn't build up a fairly major disrespect for and conflict with their parents or carers. 자, if절이 꽤나 기네요. 여기까지 만약 뭐뭐라면. 자, 만약 십 대들이 didn't build up, 쌓아 올리지 않는다면 fairly, very의 뜻이기도 하고요. highly 이렇게 쓰기도 하죠. 매우. 그럼 매우 엄청난 disrespect, 불손을 and 매우 엄청난 갈등을 쌓아 올리지 않는다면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때 for 전치사, 역시 이때 with 전치사죠. 둘 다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 병렬 때문에 연결되어서 그 공통의 목적어가 얘죠. 무슨 말이냐면 풀어서 한번 해볼게요. 분배 법칙으로 a fairly major disrespect for their parents or carers 하나, a fairly major conflict with their parents or carers 둘. 여기에서 겹치는 거 요만큼 그리고 요만큼 앞뒤에 한 번만 써주고 달라지는 부분만 요렇게 바꿔준 거죠, 지금. 요 전치사 뒤에 목적어, 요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 통째로 해보면 만약 십 대들이요. 자기의 부모 혹은 양육자들에게 엄청나게 큰 갈등 혹은 엄청나게 큰 불손함 같은 것만 쌓아 올리지 않는다면 they, 그들은 요거 지금 would never 요거의 줄임말인 거죠. 그들은 절대로 떠나기를 원치 않을 것입니다. 엄마, 아빠, 부모님 혹은 뭐 양육자와 엄청나게 트러블이 있지 않는 한 웬만하면 독립을 바라지는 않을 겁니다. 이 얘기죠. 왜요? 앞에 이 번 문장에서 설명했었죠. 여러 가지 많은 풍족한 삶들이 자신에게 공짜로 무료로 제공이 되는데 굳이 뭐 엄마랑 특별한 갈등이 있지 않는 한, 아버지한테 어마어마한 트러블이 발생되지 않는 한 집을 떠날 필요 없고 떠나기를 원치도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문법 얘기 하나만 할게요. 우리가 if절 나오면 흔히 가정법이라고 말하는데 가정법에서 제일 중요한 게 요거예요. 여기 그리고 여기. 자, 가정법이라는 말이 딱 등장을 하면 여러분들은 촉각을 곤두세우시고 딱 요거 하나만 신경 쓰시면 돼요. 시제 일치.
자, 가정법이라는 말을 하려면 벌써 이게 보였겠죠? If. 자, if 뒤에 주어 뜨고요. 동사의 시제가 중요합니다. 지금 본문처럼 과거형 썼다고 해볼게요. 자, 이런 걸 가정법 과거라고 부르죠. 가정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시제예요, 시제. 그래서 가정법의 이름은 다 시제를 보고 이름을 짓습니다. 자, 여기다 만에 하나 비동사 쓰면 무조건 요 형태로 쓰죠. 자, 여기까지 조건절이 끝났어요. 만약 뭐뭐라면. 여기 과거 시제를 쓰면 뭐 현재 사실의 반대니 이런 말 하는데 좋아요. 해석은 논외로 하고 일단 if절의 시제가 과거입니다. 그럼 주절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느냐? 가정법에선 무조건 주절에 조동사라는 게 있어야 돼요. 그때 시제가 같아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조동사를 쓰되 무슨 형으로? Would, should, could, might. 줄여서 우슈쿠마, 우슈쿠마 이렇게 많이 얘기하곤 하는데 조동사의 과거형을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모든 조동사 뒤에는 어쩔 수 없이 선택의 여지 없이 동사 원형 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정법에서 문법 문제 정말 자주 내요. 시제 일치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가 과거면 여기도 과거, 여기가 현재면 여기도 현재, 여기가 과거 완료면 여기도 과거 완료. 일단 본문에 쓰인 요 형태, 요렇게 두 가지 형태 고정적으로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 한번 하시고요. 자, 사 번 보겠습니다. In fact, 사실 falling out of love with the adults who look after you. 자, look after, take care of 같은 표현. 지금 who는 주격으로서 뒤에 주어 없이 불완전절 뜬 거죠. 당연히 who의 선행사는 바로 앞에 있는 사람, 성인이겠네요. 그럼 당신을 돌보아 주는 성인, 과의 사랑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은, 쉬운 말로 하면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것은 이런 거죠. 자, 여기까지 뭡니까? 동명사 주어네요. 끊고 단수 취급했죠. 수일치. 자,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것은 아마도 a necessary part, 필수적인 부분일 것이다. of growing up, 전치사 뒤엔 동명사, 성장하는 필수적인 부분일 것입니다. 자, 사 번 문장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독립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하지만 독립하는 건 필수적이다. 요 얘기죠. 결국 여기 있는 in fact라는 표현은 조금 애매하고 사실 요렇게 썼으면 조금 더 깔끔하게 이해가 됐겠죠. 하지만 허나 독립은 필수적이다.
자, 오 번 later, 나중에 when you live independently, 당신이 뭐 할 때요? 부사니까 동사 꾸몄죠. 독립적으로 살 때. 자, 부연 설명이요. Away from them, 그들로부터 떨어져서. 자, 여기 있는 them은 누구예요? 부모겠죠. 그럴 때 you can, 당신은 start to love, 사랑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Them again, 부모님들을 다시요. 떨어져 보니까 그리워지는 거죠. 왜 그러냐면 you will not need to be fighting, 더 이상 뭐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동사 fight, 싸우다, 싸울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럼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죠. Get away from 까지를 하나로 보시고 부모님들로부터 멀어지려고, 멀어지기 위해서, 벗어나기 위해서 더 이상 싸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다시 부모님들을 사랑하기 시작할 수 있을 거래요. 없어봐야 소중한 걸 안다. 뭐 이런 식의 뉘앙스죠. And 그리고 you can come back. 너는 돌아갈 수 있습니다. Sometimes 가끔씩이요. For a home, home cooked meal. 뭐 우리식으로 하자면 집에서 요리된 음식, 즉 집밥이죠, 집밥. 집밥 먹으러 한 번씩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결국 모든 포유류들은 결과적으로 자립이 필요한 거고요. 인간들은 그 자립을 좀 원치 않아요. 왜? 부모님한테 많은 그 여유로운 여러 가지 보조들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립을 하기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 포유류도, 아니 인간도 포유류에 포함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자립을 해야만 성장할 수 있다. 하지만 자립하고 났을 때 오히려 부모님이 또 그리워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과 함께 글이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필기 정리 한번 하시고요. 수고하셨어요.